자, 2차 방정식 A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하자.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이 2분의 1의 알파 n제곱 더하기 베타 n제곱을 만족시킬 때 시그마 k가 1부터 3까지 A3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k1 집어넣으면 A3, 2 대입하면 A6, 3 대입하면 A9. 자, 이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. 그러니까 A3은 여기 대입해보면 2분의 1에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됩니다. A6이면 요거만 알파 6제곱 베타 6제곱, 9면은 9제곱 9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거 다 더하면 결국은 2분의 1에 이렇게 치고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, 알파 6제곱 베타 6제곱, 알파 9제곱 베타 9제곱, 이걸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알파 베타가요, 요거의 두 근이니까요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 1이고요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. 일단 이 알파 세제곱, 베타 세제곱, 요거는 공식이죠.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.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니까 1의 세제곱 1. 그 다음에 이것도 1이고요. 여기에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플러스 3, 4가 됩니다. 자, 요 값은 4고요. 그 다음에 알파 6제곱, 베타 6제곱은 요거 제곱한 거랑 상관있죠? 알파 세제곱, 베타 세제곱 이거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배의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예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4의 제곱 16이고요. 자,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이죠. 마이너스 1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1. 그럼 플러스 2가 돼서 18. 이 값은 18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요, 아까 요 세제곱 공식 요거를 이용하면 됩니다. 알파 9제곱 베타의 9제곱은 여기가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의 전체의 세제곱 빼기 3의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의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이렇게요. 자, 요 값이 4죠. 4의 세제곱 64가 되고요. 자, 요 값은 4고요. 여기 마이너스 1의 세제곱해도 마이너스 1이고요. 앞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바뀝니다. 플러스 3, 4, 12 이렇게 4, 6, 76이 되겠네요. 76. 그리고 우리가 계산을 하면요. 자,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22가 되고요. 여기까지 더하면은 98이 되겠네요. 자, 98 앞에 2분의 1 있죠? 2로 나눠주면은 49. 답은 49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